네, 안녕하세요. 카페 여러분, 민핑크TV가 떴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수요일 영상이랑 금요일 영상을 같이 찍으려고 합니다. 네, 수요일 영상 제가, 못 찍어서 죄송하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가면라이더 제로원 6화 이제 리뷰를 할 겁니다. 네, 리뷰를 할 거고요. 금요일, 오늘은 일단 수요일 영상 일단 찍고 일단 시작도 할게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도 하겠습니다. 고고. 네, 이번에는 이제 6화에서는 드디어 가면라이더, <laughs> 일단 여기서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일단, 이제 가면라이더 또 한 명 더 있죠. 신, 멸망실에서 신, 이제 신이 드디어 변신합니다. 네, 변신하고요. 멸망실에 쓰는 그것을 이제 아까 전에 윙을 이제 만약에 빼앗는다 했잖아요. 윙 빼앗으면은 이제 그걸 이용해서 변신합니다. 네, 오늘 6화에 드디어 변신하는 장면이 여기에 뜨고요. 떴고요. 이번엔 6화는 이제 성우분입니다. 네, 성우분 휴머기어. 네, 성우 휴머기어를 이제, 합니다. 네, 봅니고요. 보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챕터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내용이 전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영원 사장님께서는, 이제 전 사장님께서는 이제 성우 이제 휴머기어를 이제 봅니다. 네, 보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업무는 이 성우 휴머기어를 이제 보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AMD 임해 때문이잖아 했는데 이제 AMD가 경환 씨가 나오죠. 네, 그리고 이 무슨 수사인데 이렇게 이제 전영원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직원곳에서 무서운 얼굴 하곤 하다가 이제 그 경아 씨는 이제 여기서는 너무 수상스럽게 안 하는 게 좋겠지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성우 휴머기어 일단 일본 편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카나자와 세이네라는 휴머기어를 이제 알아보는, 아니죠. 관찰하는 이제 저녁 사연입니다. 네, 이렇게 관찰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럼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이렇게나 뭐든 가능하면 반드시 성우로서 큰 인기를 얻을 거예요. 이렇게 정영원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생각 어딜 거예요? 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제 성우 휴머기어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사장님께서는 이제 그렇죠 하느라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경헌씨가, AMJ 경헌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찍어서 아는 냄새 안 나는데, 예, 이 휴머기어 주시죠? 이랬는데요. 주시는 이유가 이제 그 다음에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나오고요. 이제 당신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 이제라는 제 6화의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왜 이렇게 말을 똑같이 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여기서 신이 이제, 멸이죠. 네, 멸이 이제 신한테, 신, 너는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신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검색하고요. 네, 검색하면서 이제 부모에 있어, 남자, 아이, 자식, 부모, 아이, 이렇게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호로비가 나와서 이제 왜 그러나, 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아까 5화인가요? 네, 5화에서 이제 신이 아들이다, 이렇게 했는데, 아들이다, 넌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이유를 이제 호로비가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신이 이제 말하죠. 저기 호로비는 내게 있어 부모인 거야 하다가 이제 호로비는 그래 우리는 부자야 이렇게 하고요. 아니는 부모 말 잘 되면 돼 했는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호로비가 말합니다. 신 허가할게. 제로원의 프로레지키를 노려 빼앗아는 말이죠. 그래서 진짜 하고 신은 좋아합니다. 네, 아싸 하면서 이게 좋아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까 전에 여러분들 성우 이렇게 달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인공지능 특별법 제6조 본 허가 없이 고시된 모습의 인공지능 탑재 인간형 로봇을 제작 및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경헌씨가 이렇게 얘기해줍니다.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한테 이제 말합니다. 당신 따님과 이제 난 얼굴 많이 닮았습니다. 3년에 돌아가신 따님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착각이죠 했는데 전 한 사람의 성우입니다. 닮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경헌씨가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아무리 쳐다봐도 얼굴이 똑같잖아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제 정렬 사장님께서는 그거 보고 정말 똑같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제 신은 이제 택시 휴머기어를 이제 멸망 실렛으로 마기어로 만듭니다. 네, 마기어로 만들기 전이고요. 그리고 따님이라 해도 고인 이상 허가하는 건 불가능해. 이렇게 경현 씨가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이건 마땅히 생명 존엄을 모독하는 행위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드디어 여기에 택시 이제 그 아까 택시 휴머기어 있잖아요. 운전기사 휴머기어가 이제 마기어로 변신합니다. 네, 변신하는데 또 박쥐 자식이냐 이렇게 했는데 멸망실렛 근데 이제 경현 씨는 이렇게 변신합니다. 네, 변신하고요. 이제 슈팅 울프로 변신하고 이제 제로는 제론 드라이버로 해서 이제 박쥐 이거다 하면서 플라이 팔콘을 플라이 팔콘 플라이트 키를 꺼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꺼내는 순간 이제 신이 지금이야 하면서 이제 박쥐 <laughs> 죄송합니다. 네, 마기어가 이제 그 들고 갑니다. 네, 플라이트 키를 플라잉 팔콘 플라이트 키를 들고 갑니다. 네, 들어가지고 아, 좋았어 이렇게 이제 신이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이제 가져갔으니까 아, 이제 안 되겠다 하면서 제론 기본 제론으로 라이징 호퍼로 변신해서 이제 싸웁니다. 싸우고요. 이제 여기서는 총 하다가 무슨 일입니까 하는데 세이네라는 이제 휴머기어를 지킵니다. 네, 괜찮니? 이거 이제 자기 원래 3년 전에 딸이니까 이제 휴머기어는 이제 아빠라고 하다가 이제 세이네 <clears throat> 하면서 데리고 일으켜줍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신이 하나 더 찾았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이 세이네를 지키려고 이제 안 되라고 하고 그랬는데 내 아이야 하다가 신은 내 아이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닌데 호로가 말했던 거를 생각합니다. 네, 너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이상 손이 가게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를 지켜보는 신이고요. 그래서 이제 세인을 데리고 이제 자기 어디죠? 아, 이 사람의 집으로 갑니다. 네, 이 사람의 집으로 가고요. 걱정 마세요. 오디션은 포기하겠습니다. 했는데 이제 전혀 사장님께서는 <laughs> 죄송합니다. 전혀 사장님께서는 하지만 휴머기어가 제 마음의 기둥이 되어 줘서 이렇게 살 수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일단 전혀 사장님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요. 그리고 전혀 사장님께서는 이제 경영진 막죠. 네, 때는 사흘 뒤에 영화 오디션이 있어. 이게 말입니다. 그리고 경영 씨는 이제 이거를 못 보죠. 네, 방치하는 거냐 하다가 이제 정연 사장님께서는 4일만 기다려줘. 이게 딱 부탁합니다. 네, 휴멍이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이렇게 경영 씨한테 부탁합니다. 네, 엔젤 경영 씨한테 부탁하고요. 그래서 이제 한편 멸망시대 쪽에서는 부모를 지키는 아이 지키는 사람이야. 이렇게 신이 호로비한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너와 나의 관계는 보통 부자랑 달라라고 호로비가 신한테 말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야 그게 있는데 이제 신이 이제 호로비한테 보여줍니다. 그러고 보니 프라이키 제로에서 뺏어왔어 이렇게 했는데 이제 뺏어왔어 라고 말하자 이제 호로비에서는 잘했어 하고요. 그리고 이제 호로비는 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얘기 나중에 일단 하겠죠. 일단 먼저 <clears throat> 우메시에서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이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제 오디션을 본다 했잖아요. 네, 이 휴머계가 오디션을 보고 있던 중에 이렇게 잠깐만요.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게스트 히로인 성우 공개 오디션 이거를 보게 됩니다. 네, 이렇게 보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신이 휴머기어의 성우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카나자와 세이네 씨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주세요. <clears throat> 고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힘내라, 열심히 해라 이렇게 응원합니다. 이제 성우분 휴머기어가 고마운 탐정님 역시 당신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3년 전 3년 전의 딸 모습으로 또 돌아가죠. 네, 아빠 하면서 사랑해 이렇게 하고 또 만나자 이렇게 하다가 통해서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죄송합니다, 고장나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 했는데 이제 신이 나옵니다. 네, 신이 나와서 이제 그걸 방해하죠. 네, 방해하고 이제 멸망실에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제 전영호 사장님께서는 멸망실을 이제 보고 이제 신은 이렇게 웃죠. 네, 이렇게 웃고 이제 이 아까 전에 아까 그 슈머기 했잖아요. 네, 성우분의 슈머기어는 우리는 아이야 하면서 친구라고 하다가 이제 멸망실렛에 접속하게 만듭니다. 네, 멸망실렛에 접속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전사님 파괴하세요. 이제 성우분을 이제 파괴하세요 했는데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안 돼, 이건 내 딸이야 하면서 세네 세네 타자와시 이렇게 했는데 저기 당신 왜 지키는 거야? 신이 이제 이 사람한테 물어본다. 왜 지키는 거냐? 물어보자. 아, 이 녀석은 이제 마기어가 되었다고 이제 신은 이 사람한테 말해줍니다. 네, 말해주고요. 그리고 저기 제로원 가르쳐줘. 이제 제로원 이제 주인공한테도 이렇게 말해줍니다. 왜 이 사람은 지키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자. 이제 신은 이제 하나도 영문을 모르겠어 했는데 이제 전영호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그런 것도 모르냐? 하다가 부모가 아이를 지키는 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아이를 위해서라면 죽어도 상관없어 했는데 이제 전사님께서는 이렇게 예전 이제 자기의 휴머겨인 아버지를 이게 기억하고 아버지, <laughs> 아무또 이렇게 하다가 보호해준 걸 기억하고 이제 전사님께서 얘기하죠. 그렇게 생각한 게 부모라고 이렇게 신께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을 생각합니다. 네, 부모가 아이를 지킨다고 하는데 이제 호로비가 생각하는 걸 이제 호로비가 말했던 거를 또 생각합니다. 지킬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넌 강해. 너는 내 아들이다. 아이는 부모를 <clears throat> 아이는 분말을 잘 들면 돼 하다가 이제 저거를 이제 풀어줍니다. 네, 풀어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변신하죠. 어서 도망쳐라고 이 슈머기한테 말하려고 했는데 어째서 이제 주인공이 이제 생각하죠. 원래 멸망신라이슨 하면은 도와주면 안 되는데 했는데 아까 전에 듣다시피 그 호로비가 했던 말을 듣고 이제 혼란이 온 것 같아요. 네, 혼란이 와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로원이 이제 그걸 이제 막 그 슈머기어 성우분이 이제 마기어가 이제 변신합니다. 마기어 변신하고요. 아, 이미 늦었다는 걸 알게 되고 이제 제로는 이제 변신합니다. 라이징 호퍼로 변신해서 이제 이 슈머기어 이 마기어를 조금 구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풀어주자고 이제 이때 이제 호로비가 나타나서 이제 신한테 아들하고 독립이 너무 빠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신이 이렇게 합니다. 멸 나의 지켜주러 온 거야 하는데 이제 신은 그렇지. 내가 근데 멸은 아니었습니다. 네, 아니야. 저는 아니야 했는데 이제 드디어 <clears throat> 멸망시대에 이제 멸도 이제 변신했고 신도 이제 변신했습니다. 네, 플라임 팔콘으로 이제 드디어 변신했고요. 저 녀석은 누구야 했는데 <clears throat> 아니죠. 잠깐만요. <laughs> 어떻게 됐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네. 여러분, 그것을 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 이제 백현성이 이제 나오잖아요. 네, 백현성이 이제 유아시안 차유한테 이제 라이트닝 호넷을 넘겨줍니다. 네, 라이트닝 호넷을 넘겨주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백현성이 이제 변신하게 됩니다. 네, 사우저로 변신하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내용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뭐 드렸죠?
네, 벗겨보려고 했잖아요. 근데 벗겨야지만 결국 가에루 마기어로 변질되고 말았죠. 그래서 이제 아니라고 하자 <clears throat> 이제 신도 이제 넌 내가 만든 휴머기어이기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제 자, 너희 임무를 다해라 하고 이제 멸이 탔던 거를 이제 멸이 이용했던 똑같은 거를 이제 신한테 채웁니다. 네. 하자 멸망실에 새 접속 하고요. <clears throat> 브레이크 퍼니 팔콘 브레이크 다운 이렇게 변신하게 되고요. 이제 프라임 팔콘으로 변신해서 이제 제론이랑 싸웁니다. 제론을 가지고 논 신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신은 이제 또 키프로에 일단 이렇게 제로원 드라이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제로원 드라이버도 가져가고 했지만, 유아가 막아줍니다. 네, 유아가 막아줘요. 그래서 제로원 드라이버도 원래 신이 원래 가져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유아가 그걸 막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는 라이트닝 호넷이 나옵니다. 네, 라이트닝 호넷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마기어를 세트입니다. 그걸로 이제 필살기로 이제 쓰러뜨리고요. 이제 두 명이 동시에 필살기를 써봤지만 놓치고 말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clears throat> 이제 놓치고 말았죠. 그래서 이제 멸망신뢰 쪽에서는 이제 그거 아까 전에 그 마기어가 쓰는 그 이제 호로비한테 다시 줍니다. 이제 다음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다른 휴머기어를, 휴머기어가 아니죠. 네, 다른 거를 주고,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AGC는 딸분의 목소리가 탑재된 AI 마련해주고, 일단 이번 이야기는 막이 내린다고 하네요. 네, 막이 내린다고 하고, 이제 다음에는 이제 드디어 7화에서는 플리징 베어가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제 오늘은 일단 제가 생각해보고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가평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평분들 아듀 그리고 차오 안녕.